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뉴스는요. K-pop 팬들이라면 정말 귀 기울이셨을 소식인데요. 바로 뉴진스 멤버 전원이 소속사 어도어로 돌아가겠다, 이런 의사를 밝혔다는 뉴스입니다. 저희가 받은 관련 뉴스들을 좀 종합해서 이 결정 배경이 뭔지, 또 앞으로 뭘 좀 주목해야 할지 좀 깊이 들어가 보죠.
네, 맞아요. 작년에 멤버들이 이제 전속계약 해지하겠다고 통보하면서 정말 큰 파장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거의 1년 만에 나온 이런 소식이라 많은 분들이 좀 놀라셨을 것 같아요. 특히 그 최근에 있었던 법원 판결하고 이게 맞물리면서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지점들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핵심은 그거죠. 뉴진스 멤버 5명 모두 전원이 어도어로 복귀하겠다, 이런 뜻을 전했다는 거. 먼저 해린 씨하고 혜인 씨가 입장을 밝혔고, 그다음에 이어서 민지, 하니, 다니엘 씨도 같은 결정을 알렸다고 하죠. 이게 작년 11월 말이었나요? 그때 계약 해지 통보한 지 거의 1년, 뭐 정확히는 348일 만이라고 하니까 아, 정말 극적이네요. 이 결정이 나오기까지 어떤 과정이 있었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게 타이밍인 것 같아요. 멤버들의 복귀 의사 발표, 이게 나오기 바로 직전에 지난 10월 30일에 아주 결정적인 법원 판결이 하나 있었어요. 서울중앙지법원에서 뉴진스가 어도어를 상대로 냈던 소송이었는데 법원이 결론적으로 양측이 2022년에 맺었던 그 전속계약 있잖아요. 그 계약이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어도어 쪽 손을 들어준 셈이죠.
아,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계약이 유효하다, 이런 판단이 먼저 나왔군요. 그게 중요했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해린 씨와 혜인 씨 측은 이 법원의 1심 판결을 존중한다, 그리고 계약을 지키겠다, 이런 입장을 밝히면서 복귀 의사를 전한 거고요. 아무래도 이 법원 판단이 멤버들 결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봐야겠죠. 뭐 계약의 법적 구속력이 다시 한번 확인된 거니까요.
그럼 나머지 세 멤버, 민지, 하니, 다니엘 씨 입장은 어땠나요? 거기도 뭐 비슷한 맥락이었을까요?
네, 세 멤버 역시 신중하게 상의했고 복귀하기로 결정했다, 뭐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약간 뭐랄까 흥미로운 이야기가 같이 나왔어요. 이들의 입장 발표가 다른 두 멤버보다 조금 늦어졌는데 그 이유가 좀 특이해요. 멤버 중 한 명이 지금 남극에 있어서 연락이 잘 안 됐고 또 어도어 측에서도 회신이 없어서 그냥 별도로 입장을 알리게 됐다, 이렇게 설명을 덧붙였더라고요.
남극이요? 와, 진짜요? 그건 정말 예상 못했네요. 굉장히 영화 같은데요. 근데 소통에 어려움이 있었다는 점을 또 굳이 언급한 것도 약간 눈에 띄고요. 어쨌든 세 멤버 모두 팬들한테 앞으로 진심을 다해서 음악이랑 무대 보여주겠다, 이렇게 약속은 했고요. 그럼 소속사인 어도어 쪽 반응은 어떤가요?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죠?
어도어 반응도 좀 나뉘어요.
일단 먼저 복귀 의사를 밝힌 해린 씨, 혜인 씨에 대해서는 공식적으로 확인했다. 그리고 원활한 활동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환영하는 듯한 입장을 냈고요. 근데 하지만 민지, 하니, 다니엘 이 세 멤버의 복귀 의사에 대해서는 진의 여부를 확인 중이다. 약간 이렇게 좀 신중하고 유보적인 입장을 보였어요.
진의 여부를 확인 중이다. 같은 복귀 의사 표명인데 반응이 다르다는 게 이거 좀 의아한데요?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혹시 멤버들 간에도 뭔가 소통이 잘 안 된 건지 아니면 소속사가 아직 뭘 좀 확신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는 걸까요?
네, 그게 좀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그 남극 이야기처럼 정말 절차상 문제, 뭐 연락이 늦어졌다거나 그런 이유일 수도 있고요. 혹은 지난 1년간 그 갈등 과정이 워낙 깊었으니까 소속사랑 그 세 멤버 간의 어떤 소통 채널이라든지 아니면 신뢰도 부분에서 아직 좀 미묘한 지점들이 남아있을 수도 있고요. 어도어 입장에서는 법원 판결도 나왔고 이제 상황을 좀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싶을 텐데 모든 멤버의 복귀 의사를 바로 공식화하기 전에 내부적으로 좀 정리할 시간이 필요했을 수도 있습니다. 팬들한테 억측 자제해달라고 당부한 것도 그런 맥락으로 좀 볼 수 있겠죠.
그렇군요. 결국 정리하면 법원 판결로 계약은 유효하다는 게 확인됐고 멤버들도 일단은 다 돌아오기로 했다 이런 상황인 거죠. 겉으로 보기에는 이제 갈등이 봉합되는 수순 같은데 아마 듣고 계신 청취자님들도 근데 이제 정말 괜찮은 건가? 이런 궁금증이 드실 것 같아요. 지난 1년이 정말 짧은 시간은 아니었으니까요.
맞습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법적인 문제는 뭐 일단락되었을지 몰라도 정말 중요한 건 이제부터겠죠. 지난 1년 동안 쌓인 감정의 골이라든지 뭐 무너진 신뢰 같은 것들을 과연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이게 앞으로 가장 큰 숙제라고 봅니다. 그냥 공식 발표 이런 걸 넘어서 멤버들하고 소속사 간의 실제적인 관계 복원이 진짜 이루어져야 그래야 앞으로 뉴진스라는 그룹이 다시 좀 힘을 내서 활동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단순히 그 계약서상의 관계를 넘어서서 같이 창작 활동을 하는 파트너로서의 신뢰, 그게 정말 핵심일 텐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 신뢰 회복 과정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뉴진스의 음악 스타일이라든지 활동 방향, 심지어는 멤버 개개인의 역할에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팬들 입장에서는 좀 불안하기도 하고 또 기대하는 마음도 있고 그렇게 지켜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할 질문은 이거 같아요. 과연 이렇게까지 극심한 갈등에 겪은 후에 아이돌 그룹과 소속사가 진정한 의미의 파트너십을 다시 만들 수 있을까? 그리고 만약 그게 가능하다면 그 과정은 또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 뭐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앞으로 뉴진스가 그들의 활동으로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